안녕하세요. 오늘은 27쪽 능동수송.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것들을 간단히 보면 이제 2장만 정리를 해보면 세포설 기억하라 그랬죠? 세포설. 그래서 세포는 생명체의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다. 그리고 세포는 세포 분열에 의해서 세포로부터 만들어진다. 세포는 대부분 크기가 매우 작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세포막을 통한 물질 출입이 원활하게 해야 되니까 크기가 작을수록, 세포의 크기가 작을수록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율이 커지죠. 그래서 물질 출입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크기 기억하라고 그랬죠. 대략 10마이크로미터에서 100마이크로미터 사이에 있다고 강조했고, 그리고 이제 세포의 구조와 기능에서 식물세포에만 있는 것, 세포벽, 그 다음에 엽록체, 액포, 특히 중심 액포라고 흔히 부르고, 그 다음에 동물세포에만 있는 것은 중심체, 리소솜, 이렇게. 그리고 DNA를 갖고 있어서 자기 복제가 가능한 것 세 가지 줄줄 나와야 되죠. 핵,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이것은 역시 이중막 기억하셔야 되고, 그럼 막구조가 아닌 거 리중인염 이렇게 기억해서 리보솜, 중심체 또는 중심립, 그리고 인, 염색사는 막구조가 아니다. 그리고 단백질의 합성과 이동. 핵은 단백질 합성에 직접적으로는 관여하지 않죠. 간접적으로. 그래서 핵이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는 말은 유전정보인 DNA로부터 RNA 만들어내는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리보솜에서 단백질 합성이 되고, 그 리보솜에서 단백질 합성된 것이 소포체로 이동을 하고, 물론 이제 분비 단백질인 경우에 또는 막 단백질인 경우에, 그래서 소포체에서 약간의 변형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수송에 관여하죠. 골지체로 이동하고, 골지체에서는 일시적인 저장, 분류, 그리고 수송, 분비에 관여한다. 그래서 세포막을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진다 또는 막단백질이 된다라고 배웠죠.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중층인 것은 인지질이 친수성 머리 부분과 소수성 꼬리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세포막은 인지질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차이, 막성 소기관, 핵을 비롯한 막성 소기관이 진핵세포에만 있고, 그리고 그렇지만 리보솜은 둘 다 있고, 그리고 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 방추사가 형성되는 것은 진핵세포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세포막을 통한 물질 출입, 확산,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용질이 이동하는 현상을 확산이라고 하고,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으로 나눌 때 촉진 확산은 단백질의 도움을 받는다. 그렇지만 에너지는 필요가 없다. 그리고 삼투 현상은 한마디로 말하면 물의 확산. 그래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삼투라고 한다. 그리고 삼투압 계산하는 방법도 공부했었죠. 그래서 P는 CRT 암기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삼투압, 다시 삼투현상의 차이에서 우선 차이가 나는 것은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에서의 삼투현상의 차이가 나는 것은 식물세포만 세포벽을 갖고 있기 때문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동물세포의 경우에는 저장액에 집어넣으면 물이 들어와서, 물론 순이동 얘기하는 것이죠. 들어와서 세포가 터지죠. 용혈현상. 그리고 식물세포의 경우에는 이제 고장액에 집어넣으면 물이 빠져나가면서 원형질 분리가 일어난다 정도 기억을 이해하시고 기억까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7페이지에 있는 그 그래프에서 농도 차가 클수록, 그래서 농도 차라는 것은 농도 기울기 가로축 얘기하죠. 그럴수록 확산 속도가 빨라진다. 단순 확산의 경우에는 계속 빨라지지만 촉진 확산의 경우에 단백질의 도움을 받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증가하다가 일정해진다. 왜냐하면 단백질이 포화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늘 배울 능동성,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즉 농도 기울기의 역행에서 용질 이동하는 현상, 그런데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배우겠습니다.